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강동 온누리교회 차세대 담당하고 있는 유현우, 조슬기, 김소망, 정주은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강동 차세대는 우리 열정 있고 또 헌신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우리 계속해서 모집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오늘 저녁 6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받으셨을 주보 혹은 앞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청년분들께서 신청해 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누리는 귀한 섬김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 한마디씩만 소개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예꿈부터 우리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꿈을 섬기고 있는 전도사 조슬기입니다. 저희 예꿈은 영유아부터 7살 친구 아이까지 섬기고 있는데요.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미리 엄마 아빠의 연습도 <laughs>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자라나는 아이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어린아이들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는 부서예요. 바라기는 여기 앉아 계신 많은 청년 분들께서 같이 참여하셔서 귀한 은혜를 함께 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이 자라는 땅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전도사 김소망이라고 합니다. 저희 꿈이 자라는 땅 유년부 친구들은요, 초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이 있는 친구 그 부서이고요. 네, 많은 선생님들이 지원을 해주시는 마음은 있지만 많은 숫자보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또 잘 믿으시는 분들이 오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아이들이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이 참 많거든요. 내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왜 교회에 와야 하는지를 첫 고민의 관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에 내가 믿는 그 하나님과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이들에게 잘 흘러내 보낼 수 있는 그런 자원하는 선생님들이 함께 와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부를 지금 섬기고 있는 전도사 정주은입니다. 저희 초등부는요, 초등학교 4학년부터 6학년까지 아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시기의 아이들은 이제 부모님께 물려받았던 그 신앙을 벗어나서 나의 신앙, 나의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시작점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풍부하게 들려주실 분, 그리고 같이 함께 신앙을 쌓아나갈 수 있는 선생님을 마음속으로 지금 많이 이렇게 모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마음에 감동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꼭 지원을 해주셔서 신청을 해주셔서 이 아이들이 자라나가는 이 신앙의 시작점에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파워웨이브는 저희가 9시에 예배드리는 부서입니다. 우리 다른 부서들은 11시 30분 예배이고요. 우리 파워웨이브는 9시 예배입니다. 우리 이른 시간에 섬기는 부서라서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지만 우리 그만큼 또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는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특별히 예꿈 꿈땅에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파워웨이브도 물론 환영이지만 우리 어린아이들 부서에도 좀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 신청해 주시는 우리 프라미스 분들에 한해서 우리 선착순 몇 분들에게 선착순으로 제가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네, 함께 섬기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